<gasps> 여러분, 밖에 눈이 내려요. 어머어머, 너무 심하게 내리는데? 눈이다! 그러니까 산 쪽으로 보이면은, 아, 이거를 어떻게 보여줘, 이거를. 어머. 네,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산 쪽으로 이렇게 돌고 있어요. 아, 눈이다. 빨리 눈 먹어야 돼. 너무 이뻐요. 어떡해. 진짜 이 정도면 금방 쌓이겠다, 오늘. 오늘 눈사람 기구를 사러 가야 되나? 아, 너무 이뻐. 이렇게 문 열어놓으면 부모님한테 등짝 스매시 맞는데.
니네 그 꼼짝하겠어? 내가 지금 전차를 몰고 와서 니놈들 머리통을 다 날려버리겠어! 역장놈의 새끼들!
아, 어떡해. 너무 이쁘다. 진짜 이쁘다. 아, 진짜 하나도 기대가 안 돼요. 아, 진짜 기대가 안 돼서 그래, 진짜로. 아, 백수인데 무슨 크리스마스가 중요하겠어요. 아, 진짜 기대 안 돼. 아, 진짜 너무 기대 안 되고, 아, 진짜 기대 안 돼. 와, 어떡하지. 아무튼 저는 이번 크리스마스에 진짜 기대 없이 활동을 하려고 합니다. 네. 진짜, 아, 너무 기대 안 되는데? 아, 진짜 이번 크리스마스 1도 기대 안 돼요. 아, 진짜 1도 기대 안 돼요. 어떡하지? 하랑이도 기대 안 된대요.